자, 구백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점 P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접점을 T라고 한다고 해요. 이때 선분 피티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형태를 좀 볼게요. 어떤 원이 있는데요. 요 원 밖에 점 P가 있었던 거예요. 일 콤마 사. 원 밖의 점인지는 대입했을 때 성립하지 않으면 원 밖에 있는 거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접선 두 개를 그어볼 거예요. P에서 여기, 그리고 얘에서 여기. 됐나요? 자, 그럼 접점이 두 개가 존재를 하는데 얘를 T로 보든 얘를 T로 보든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접점으로부터 임의의 점까지, 즉 접선의 길이는 둘이 같으니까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고요. 피티의 길이. 그러려면 내가 뭐가 필요하느냐? 원의 중심을 찍고 원의 중심에다가 T를 이어주면 얘가 수직이 되죠. 마찬가지 얘도 수직이 되고요. 됐습니까? 그리고 원의 중심과 P를 이어버리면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어느 쪽이든. 맞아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럼 원의 중심부터 찾읍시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사 더해주고 사 빼주고 플러스 y제곱은 영. 자, 그러고 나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y제곱은 사가 나오죠. 그럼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이 영이었고 반지름은 이입니다. 자, 이제 구해야 되는 건 일 콤마 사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사이의 거리. 맞나요? 구해봅시다. 루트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영의 제곱, 즉 루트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즉 오가 나옵니다. 요 길이가 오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결국 피티의 제곱은 오의 제곱 이십오에서 이의 제곱 사를 빼는 거고 이십일이 나옵니다. 아, 피티는 루트 이십일이구나. 길이기 때문에 양수로 나와야겠죠. 됐나요?